십이 년째 재무 컨설팅을 하고 있는 에프씨포유입니다. 오늘 구월 이십육일 새벽에 미국 시간입니다. 미국의 에프오엠씨라고 하는 연방준비제도는 미국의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를 올렸습니다. 그래서 미국은 기준금리가 이 점 이오 퍼센트를 상단으로 두게 되었고요. 어, 우리나라는 참고로 우리나라는 현재 일 점 오 퍼센트의 기준금리를 한국은행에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어, 금리를 올리는 것은 그만큼 국가의 경제가 살아났다는 얘기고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선제적으로 대응한다는 의미라서요. 미국의 경우는 좀 잘 나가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, 어, 문제는 뭐냐면 그 금리 차이입니다. 미국의 금리가 한국보다 영 점 칠오 퍼센트가 현재 높은 상황이고요. 연말이 되면 만약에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일 점 오 퍼센트로 유지한다라고 하면 연말에는 어, 거의 일 퍼센트의 금리 차이가 나게 되죠. 그 미국의 연방준비제도를 떠나서 미국이라고 하는 곳이 전 세계적으로 달러가 가장 안전하고도, 어, 그, 어, 훌륭한 자산인데 게다가 금리까지 높습니다. 어, 마치 여러분의 동네에 그 절대로 망할 것 같지 아니한 신한은행이나 또는 케이비국민은행이 일, 이 점 이오 퍼센트의 이자를 쳐주기로 하고요. 여러분 동네에, 여러분이 계시, 살고 계시는 동네에, 어, 신협이랄까 이런 그 소규모 금융기관이 있는데 이 금융기관은 일 점 오 퍼센트의 금리를 준다고 합니다. 그러면 상대적으로, 어, 뭐랄까 안전하고 또는 어디 가서 망할 가능성이 높고 하는 걸 따져보았을 때 안전하면서도 큰 회사인 케이비국민은행이나 신한은행이 이 점 이오 퍼센트를 준다라고 하면, 어, 왠지 꺼림칙하고 저기가 망할 것 같, 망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더 높은 동네의 신협 같은 곳에 돈을 넣어주셨다라고 하면, 게다가 일 점 오 퍼센트밖에 이자를 안 준다라고 하면 그 돈을 빼서 이 점 이오 퍼센트 이자를 주는 그러한 곳으로 돈을 여러분은 안, 안 넘기시겠습니까? 마찬가지입니다. 전 세계의 자금들도 안전하고 수익성이 높은 곳을 찾아다니면서 흘러가고 있는데요. 현재 국내에 일 점 오 퍼센트라고 하는 기준금리의 영향을 받는 그 자금들이, 어, 안전하면서도 이 점 이오 퍼센트라는 이자율을 제시하고 더더군다나 올해 십이월에는 이 점 오 퍼센트로 올릴 것이 확실시되는 그러한 미국으로 자금을 안 옮기겠습니까? 그렇다면 한국은행은 어떻게 할까요? 고민이 클 것입니다. 그렇지만 저는 분명히 한국은행도 그 금리 차이를 무시할 수 없다라고 하-, 생각하기 때문에 한국은행도 미국의 연준의 금리 인상에 따라서 쫓아가지 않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특히 대출을 갖고 계시거나 부동산 쪽에 그 빚이 많은 분들은 이런 부분을 좀 잘 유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제 유튜브의 채널을 좋아요 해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좋은 정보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.